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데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저는 앞머리는 고데기를 마쳤고 지금 이제 직모 긴 머리를 준비했어요. 지금 머리 말리고 에센스만 바른 상태고요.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입니다. 제 머리는 층이 많고 반곱슬, 그리고 숱도 많아요. 지금 보시면은 되게 부시시하죠? 층이 좀 짧게부터 긴 머리까지 있거든요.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방, 어떻게 하는지 방식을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보다나를 사용하고 있고 지금 백팔십오 도로 하고 있어요. 이게, 음, 전, 저는 층이 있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집게핀을 안 찝거든요. 그런데 이제 집게핀을 찝으실 분들은 찝으셔도 돼요. 일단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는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고데기를 말아야 하는지를 설-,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 일단 이렇게 잡고 제가 반곱슬이어가지고 윗부분은 한 번씩 그냥 펴줘요. 아니면은 위에만 부시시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눌러줘요. 볼륨이 좀 꺼지긴 하는데 부시시하고 막 머릿결 상해 보이는 것보다는 나아서 열이 있을 때 몇 번 손으로 더 빗어줘요. 그러면 좀 많이 차분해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어떻게 고데기를 말아야 하냐면 지금 저는 왼쪽 말고 있어요. 말고 싶은 머리숱을 정한 다음에 일단 위에서 왼쪽으로 한 바퀴 반을 돌려요. 위쪽으로. 그러면 여기가 좀 쨍, 짱짱? 쨍쨍한 부-, 느낌이 나거든요. 여기서 한 십 초 정도 있고 한, 한 바퀴 반 돌렸죠. 그 다음에 손잡이 살짝 힘을 빼가지고 또 도-, 내려와서 돌, 돌려요.
그러면 아까 한 바퀴 반 돌렸고 지금 두 바퀴 돌아간 거거든요. 그리고 한번 뺀 다음에 다시 끝부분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말려 있어요. 한번 올린 다음에 뜨거우니까 이렇게 뗐다 뺐다 해주세요. 한 다음에 넘기고, 자, 저 아까 전에 여기 위에서, 여기 위에서 한 번 반 돌리고 다시 조금 힘 빼서 내려온 다음에 두 번 돌렸어요. 그리고 끝, 끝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도, 돌렸어요. 그러니까 한 번 반, 두 번, 한 번 반. 다시 갈게요. 한 번 반, 좀 힘 뺀 다음에 두 번, 그리고 끝에도 한 번 반. 지금 컬링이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층이 좀 이상하게 짧게 나 있어서 만약에 머리가 짧으신 분들이 있으면은, 어, 이렇게 한 번 반, 두 번, 한 번 반 이렇게 말지 않으셔도 이렇게 한 번 반, 한 번 이상을 더 마는 이유가 그렇게 해야지 컬링이 살더라고요. 위쪽, 가운데, 밑에. 아이고, 이게 보다나가, 보다나는 약간 힘이 없어요. 적은 머리숱도, 적은 머리숱을 잡아주는 힘이 없어요. 지금 이렇게 말렸어요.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한 번 반, 두 번.
한번 컬이 이렇게 나와요. 컬이 이렇게 나왔거든요. 이렇게 좀 만져준 다음에 지금 전체적으로 왼쪽 컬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오른쪽을 할 거거든요. 다 가져온 다음에 아까 왼쪽은 이렇게 왼쪽으로 말았잖아요. 오른쪽은 이렇게 한 번 반 힘 빼고 조금 내려가서 두 번, 그리고 끝에 맞춰서 세, 한 번 반 이렇게 왼쪽으로 한 번 반 조금 내려서 또 감고 끝 맞춰서, 아이고 보다나는 힘이 없어. 일단 이렇게만 이렇게만 말아도 될 것 같다. 그리고 잡았으면 오른쪽으로 두 번, 그리고 끝 맞춰서 감아요. 지금 이 머리 남았잖아요. 왼쪽으로 한번 감은 상태. 저는 여기 끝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끝을 잘 말아줘야 돼요. 자, 이제 한 번 남았어요. 여기 안쪽에서 여기가 이렇게 보이도록 꽂고 한 번 반, 중간 두 번, 그리고 여기 끝에 딱 맞춰서 짠! 만약에 여기 끝에가 잘 안 되어 있다고 하면은, 어, 끝나고 나서 여기만 다시 이렇게 말아줘도 돼요. 근데 한번 이렇게 조금만 말면 안 되고 다시 말 거면은 한 번 반 정도 다시 되도록 이렇게 다 했으면은, 어, 뭐지? 이게, 아, 여기, 여기 어, 안 된 부분이 있네. 뜨거운 열기가 있으면은 바로 빗질 하지 마시고 이렇게 뜨거운 열기가 없어질 때까지 고데기 했던 곳들을 잡아줘요. 그러면 조금 더 오래 가더라고요. 지금 빗기 전 상황입니다. 그리고 머리를 좀 식은 것 같으면은 머리를 빗어줘야 돼요.
머리 빗고 난 다음 고데기 모두 마친 모습이에요. 저는 <laughs> 얼굴이 약간 광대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머리를 좀 꽂, 꽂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쪽은 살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밑까지 지금 밑에까지 잘 말린 상태예요. 짜잔! 고데기가 모두 끝난 사-, 모습입니다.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. 묶으면은 이런 느낌. 오늘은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